흐름이랑 관계없는 거는 보면은 보기가 무조건 중간부터 있어. 보기가 맨 앞에부터 나온 경우가 없거든. 그럼 어떻게 풀면 되냐면 반대로 생각해봐. 여기 일 번부터 여기부터 보기 달려있지. 이만큼 보기 달려있어? 안 달려있지. 그럼 왜 안 달려있을까? 여기는 무조건 이거 보고 니네가 흐름을 판단하라는 거야. 보기 시작되기 전 있지. 일 번 보기 시작되기 전까지는 무조건 여 지문에 들어가야 되는 문장들이란 뜻인 거잖아. 그래서 걔네를 읽고 니네, 네가 머릿속으로 키워드를 꽂아놔야 돼. 뭐, 뭔 말하고 싶은 건지 얘가. 여기 보자. Taking a stand. 입장을 취하다예요. 입장을 취하다. 나 무슨 무슨 입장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거. 입장을 취하는 것은 동사, 보어. 중요합니다. <coughs> 왜 중요하냐? 당신이 뭐가 될 거기 때문에 beacon. Beacon이 뭐라 나와 있어 밑에? 횃불. 횃불의 역할이 뭘까? 남들을 밝혀주는 거야, 알았지? 밝히면서 그냥 밝혀주는 게 아니라 앞장서서 가는 거야. 횃불은 앞장선 사람이 잡는 거예요. 그래서 맨 앞에 선 사람이 뒤에 사람들 잘 보이도록 비춰주는 게 횃불이야. 오케이? 당신이 횃불이 되기 때문에 입장을 제시하고 내가 어떤 입장에 서는 것은, 입장을 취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For those individuals. 누구를 위한? 그 개개인들인데 봐봐. 원래 those who는 고정이에요. those who는 고정이, 알았지? 여기 있는 who 딱 봐도 주격관계 대명사지. 근데 이거 that으로 바꿀 수가 없어. those who가 고정용법이야. those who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으면 뭐뭐한 사람들이라고 해석이 돼. 근데 여기 in, individuals가 껴있잖아. 그러면 뭐뭐한 사람들 개개인에게를 그냥 추가시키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주격관계 대명사야. 그래서 those who 용법이 쓰인 거야. 근데 저 who를 that으로 바꾸지 마세요예요. 알았지? those who 자체가 애초에 정해져 있는 표현이니까. 어떤 사람들, 그 뒤에 동사 your people, 그 다음에 your tribe and your audience. 네 사람들, 그러니까 너를 따르는 사람이겠지? 너를 따르는 사람들, 너의 부족들, 그리고 네 말을 듣는 청중들. 청중들 개개인을 위한 횃불이 될 거기 때문에 입장을 서는 게, 입장, 어떤 입장을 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좀 부연 설명을 하자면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뭐라 뭐라고 입장을 갖는 순간 그 사람을 따르는 추종자들은 웬만하면 그 사람이 가진 입장을 따르는 쪽으로 행동을 해요. 그렇죠? 예를 들어 어, 운동 경기를 예를 들면 주장이 있을 거 아니야. 주장은 영향력이 세요, 팀 안에서. 그래서 주장이 하자는 대로 웬만하면 굴러가. 그리고 주장이 모범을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주장이 모범을 보여야 그 뒤 후배들도 잘 따르고 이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입장을 취하는 게 그래서 중요하다. 왜냐? 나는 횃불이기 때문에. 당신은 횃불이니까. 횃불의 역할이 뭐다? 앞장서갖고 뒷사람들 보여주는 거야. 이끄는 역할이 횃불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 행동 보고 뒤따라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입장 세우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머릿속에 키워드를 넣어야 돼. 입장 서는 거, 내가 횃불이 되는 거. 이렇게 두 개 체크해놔야 돼. 입장 서는 거, 체, 횃불이 되는 거. 다음 여기부터 이제 보자 하나씩. 뭐 할 때 당신이 viewpoint, 당신의 견해를 들어 올릴 때예요. 뭐처럼 들어 올려? Like flag. 깃발처럼 들어 올려. 견해를 들어 올리다는 것도 아까 말했던 입장 표시하는 거예요. 알았지? 내 견해를 이렇게 들어 올린다는 게 높이 보여주는 거지. 나 이 주장입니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뒷사람들한테까지. 그래서 그냥 입장 표명한다랑 똑같은 뜻이에요. <coughs> 그대로 해석하면 당신이 당신의 견해를 깃발처럼 들어 올릴 때, 즉 당신이 입장 표명할 때 사람들은 알아요. 뭘 아냐? Where to find you. 의문사, 투부정사. 얘는 명사적 용법. 당신을 어디서 찾아야 되는지 알아요. 그렇겠지. 깃발이 저 위로 올라가 있어. 그럼 깃발 보고 따라가면 될 거 아니야. 아까 횃불의 역할이 뭐라 그랬어? 뒤따라오는 사람 보여주는 거라 했지. 안내해주는 거. 깃발도 이렇게 높이 올리면 보여주는 거야. 나 어디 있습니다 하고. 횃불도 마찬가지야. 나 여기 있으니까 잘 따라오세요. 여기까지 안전합니다. 이 느낌이라 그랬잖아. 같은 의미. 그래서 입장 표명이라고. 같은 말인가요? 네. 뒤에도 혹시 보자. 여기 부연 설명. 그것은 그 깃발을 말하는 거야. 그 깃발은 됩니다. 뭐가 되냐? 게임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게임 용어도 쓰이는 게 이건 랠리 포인트라고 이게 집합소예요. 랠리 포인트 게임 용어로 뭔가 유닛을 생산하면 자동으로 나와서 저기로 가게 만들어 놓는 그 포인트가 랠리 포인트거든. 집합소라 그래. 그것은 집합소가 될 거야. 뭐? 깃발이. 그치? 모여들 거 아니야. 횃불도 거기까지 안전하다는 뜻이니까 결국 횃불에 모여들겠지. 왜? 딴 데 가면 어두우니까. 밝은 데 있어야 되니까. 깃발도 나 여기 있습니다. 나 여기를 따라 여기까지 따라오세요. 보여주는 거니까 당연히 일단 깃발까지 가겠죠. 같은 말이죠? 어, 일 번 그러면 일단 맞는 말이에요.
네. Displaying your perspective. 얘가 주어. 이미 주어부터 이미 주어부터 똑같아. 왜일까? 단어만 달라졌어. 처음에 뭐라 나왔어? 일 번에서 viewpoint 나왔지. Raise your viewpoint. 견해를 보여주다지. 지금 여기 똑같아. Display 보여주다. Perspective 이것도 견해야. 그럼 위에랑 똑같은 말 나온 거야 그냥. 당신의 인식을 보여주는 것이, 당신의 견해를 보여주는 것은 여기가 동사. 사역동사야. 뭐 하게 하다. Prospective and current customers 가 목적어. 자, prospective는 장래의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 예비라고 생각하면 돼. 예비 고객들 혹은 and current는 현재야. 예비 고객 혹은 현재 고객들 이 뭐 하게 해? 목적격 보어가 여기 알게 하다. 이렇게 둘이 만난 거지. 얘 뭐야? 사역동사. 그러니까 동사 원형 쓰였다. 알게 합니다. 뭘 알게 하는 거야? 이만큼. 당신이 단지 그냥 제품을 파는 것만은 아니라는 걸 알려줘. 제품이나 서비스를 쉽게 좀 더 쉽게 말하면 그냥 팔아치우려는 행동이랑 팔아먹으려고 사기치려고 하는 행동이랑 이런 이런저런 비전들을 싹 보여주면서 말하는 거랑은 다르다 이거야. 예를 들어 와갖고서는 딱 누가 봐도 뻔히 보이는 수 있잖아. 똑같은 옷을 팔더라도 "아, 어머니 이거 너무 예뻐요. 어머니한테 꼭 어울릴 것 같아." 이러면 그냥 사간 뜻이잖아. 근데 딱 어떤 똑같은 고객님한테 가갖고도 어머니 지금 자세를 보니까 허리가 약간 불편하신 것 같은데 저희가 하필 이번에 딱 나온 제품이 허리에 이런저런 디자인이 되었고 어떤 설계가 나왔다. 그래서 어머니가 이 제품을 이용하시면 멋이 사는 거는 물론이거니와 허리가 아프신 거에서도 굉장히 효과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여기서 마음에 더 드시면 우리 우리 회사에서 지속적으로 이런 허리 쪽에 관련된 통증을 잡아주는 제품을 많이 낼 거기 때문에 어머니가 한번 좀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랑 다르지 않냐고.
앞에 거는 아, 어머니 너무 이뻐 보이는데 이거 어머니 거 아니야? 하면 그냥 팔아치우려는 거고, 뒤에는 그래도 생각을 하겠다라는 뜻이잖아. 고객을 생각해주는 거. 근데 목적은 뭐야? 둘 다? 둘 다 팔아먹는 게 목적이긴 해요. 근데 견해를 보여준다잖아. 내 생각을 어떻게, 내 입장을 보여주는 거야. 랑 그냥 팔아치우려는 거랑 좀 다르지. 얘도 맞는 말이겠지. 당신의 입장을 보여주는 것은 아, 얘가 그냥 팔아치우려고 하는 건 아니구나 라고 고객들에게 보여주는 게 된다. 맞죠? 다음. 이게 처음에는 약간 우두머리나 이런 식으로 말을 했잖아. 뭐 횃불이라든가 이런 걸로. 근데 이게 앞장서는 것도 되지만 <coughs> 아까 내가 했던 말이 두 개였어. 근데 너무 우두머리 같은 얘기에만 집중하면 안 되는 게 횃불과 깃발은 우두머리 앞에서 보여주는 건 맞지만 결국에는 거기로 사람들을 모여들게 해요. 왜? 그 불빛이 안전하니까 일단 그 근처에 있어야지 딴 데가 보일 거 아니야. 깃발도 나 여기 있으면 이렇게 보여준 거니까 일단 여기까지는 오세요잖아. 일단 거기서 모여들 거 아니야. 그걸 의미하는 거야. 입장 표명하거나 뭐 의견을 인식, 자기만의 생각을 보여주는 게 앞장서서 이끄는 것도 있지만 그거 말고 사람들이 내 주변으로 모여들게 하는 게 되는 거야. 내가 이렇게 어두운 데서 불 들고 있으면 사람들이 다 나한테 오겠지. 일단 쳐다는 봐야 되니까. 그치? 그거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도 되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이 번도 단순하게 팔아치우려고 생각한다면 내 주변에 사람이 많이 안 오겠지. 팔아치우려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을 이해하고 인식하고 인지해 주려고 그러니까 아, 많이 모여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 오케이? 그래서 그걸 계속 유념하면서 보자. The best marketing, 가장 좋은 마케팅 방법은 뭐에 관한 건 아니지? 뒤에는 그냥 다 여기까지 끊어버리자. 뭐에 관한 건 아니야. Selling a product or service. 제품이나 서비스를 팔아치우는 것만은 아니다. 그래서 원래는 원래는 A가 아니라 B다. 뭐예요? A가 아니라 B다. A가 아니라 B다. Not A but B. Not A but B인데 여기는 never A but B 썼어. 상관없어요. Never but 이렇게. 뭐가 아니라 다시 가장 최선의 마케팅 방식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그냥 팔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about talking, about taking a stand, 입장을 취하는 것이다. 오케이? 맨 첫 번째 말이랑 똑같은 말이지? 일, 이, 삼이 지금 다 같은 얘기가 나오고 있어. 단어만 바꿔가면서.
오케이, 같은 말이야. 그럼 삼 번도 맞는 말이에요. <clears throat> 뭐 하면서? Showing an audience. 어, 이거는 그냥 분사구문이니까 해석 정도로만 합시다. 보여줘. 누구에게 보여줘? An audience. 관중들, 청중들 혹은 내 말을 듣는 사람들에게. 뭘 보여줘? Why they should believe in. 왜 그들이 믿어야 하는지를. 그래서 일단 여기랑 어, 어디까지야? 여기까지 보시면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야, 이거 전체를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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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보자. 의문사, 주어, 동사 순이지. 여기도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 마찬가지로 첫 번째 why가 의문사야. why가 만약에 의문사라면 간접 의문문이 되니까 왜 뭐뭐 해야 하는지, 저기 뒤에 should 달려 있으니까 왜 뭐뭐 해야 하는지가 되는데 why를 만약에 관계부사라고 생각한다면 이유에 대한 관계부사지. 이유에 대한 관계부사의 선행사 뭐야? 그렇지. 앞에 reason 생략이라고 쳐서 이때는 뭐 해야 하는 이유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러면 일단 어, 일단 쓰자. 쓰고 한번 해석하자. 이거 다 써놨어? 내가 쓰면서 그냥 같이 동시에 따라 쓴겨? 아, 잘했어. 첫 번째로 해석해보자. 왜 뭐뭐 해야 하는지로. 왜 그들이 믿어야 하는지. 뭘 믿어? 그럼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지. 당신이 마케팅하는 것을 믿어야만, 왜 믿어야만 하는지 보여줍니다. 이렇게 되고요. 이유로 가도 당신이 마케팅하는 것을 믿어야만 하는 이유를 보여줄 거예요. 이렇게 해도 둘 다 말이 똑같죠? 근데 당신이 마케팅하는 것이 어떻다고? Enough to want it at any cost. 어떠한 가격에서라도 어, 가질만 하다, 원할만 하다 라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당신이 마케팅하는 것이 가격이 어떻든 어, 나 이거 갖고 싶은데, 나 이거 쓰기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믿어야만 하는 이유를 보여주는 거다야. 신뢰성을 주라 이거야.
맞나요? 앞에서 나왔던 얘기가 뭐였어? 나 얘 이거 그냥 팔아치우려는 놈이 아니구나. 나 이해해주는구나 이거였잖아. 여기서도 믿으래. 뭐를? 내가 이거를 왜 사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보여주고 사람들에게 그거를 믿게 하라고. 아까 옷가게 얘기를 들었, 예시를 들었잖아. 그 할머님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너무 이쁜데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랑 어머니 등이 지금 이렇게 돼갖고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랑 누구 말을 좀 더 믿을까? 당연히 후자의 말을 더 믿을 거야. 훨씬 더 신경 쓴 말투고 훨씬 더 신경 쓴 전문성을 갖고 말, 말을 했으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혹하겠지. 목적은 똑같이 팔아치우는 거거든? 목적은 똑같이 팔아치우는 건데 혹하게 만드는 건 후자예요. 그렇죠? 여기 삼 번도 앞에 나왔던 거랑 똑같아. 아, 이 새끼 그냥 팔아먹으려는 놈은 아니구나 라고 믿게 만드는 게 최고의 마케팅이다. 오케이? 왜? 간단하게 왜? 그들은 agree with, 동의해. 뭐를? 네가 하는 행동에 동의해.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에 동의해. 맞아, 나 허리 안 좋지. 그 다음에 여기 어머님 잘 보시면 허리 틈새 이렇게 무슨 자국 나 있죠? 이거 옷에 어 실제로 나 있네. 한번 입어봐. 어, 실제로 시원하네? 그러면 내가 동의하겠지. 뭐에? 그 사람이 옷 파는 것에. 그래서 아, 그러면 얼마든지 일단 사야겠다 생각하게 만드는 게 제일 좋은 마케팅 방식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사 번. 자, 여기 접속사. 만약 당신이 원한다면 뭐를? To retain. Retain은 유지하다예요. 유지하다. Existing customers. 기존의 고객들이에요. 기존의 고객들을 유지하고 싶다면이겠지. 기존 고객을 유지하는 방법은 변하지만 않으면 돼, 솔직히. 그치? 기존 고객을 유지하고 싶다면 당신은 할 필요가 있다. 뭐 할 필요가 있나? 이거 목적어. 어떤 방법을 생각해낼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 여기 way랑 여기 that이랑 동격의 that이에요. 뒤에가 완벽한 문장이면서 앞에 선행사가 추상명사여야 된다 그랬지? 방법, 방식 눈에 안 보여. 추상명사야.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customer, 고객이 can feel, 느끼게, <laughs> feel like, 뭐처럼 느끼게. <coughs> 또 다른 구성원이구나 하는 느낌을 들게 해. 그러니까 또 다른 구성원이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나랑 같은 팀이구나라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소속감을 갖게 하라는 뜻이에요. 봐봐. 이 글에서 중요한 게 뭐였어요? 마케팅을 잘 하는 방법이야. 마케팅을 어떻게 잘 하랬어? 사람들이 모여들게 해야 돼. 그 다음 어떤 식으로 모여들게 해? 입장을 취하면서 모여들게 해. 입장을 누가 취하는 거야? 내가 취하는 거야. 내가 입장을 취해야 되는 거야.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돼. 네가 만약 영업사원이라면 너한테 모여들게 해야 돼. 어떻게? 네가 보여줘야 되는 거야. 근데 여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소속감을 느끼게 함으로 하는 창의적인 방법을 생각해야 돼. 뭐 기존 고객을 유지시키려면, 사실 기존 고객 유지도 잘 모르겠어. 마케팅이 굳이 기존 고객한테만 가는 건 아니니까. 그래 혹시 모르니까 일단 봐. 여기까지 뭔가 비슷할 것 같아요. 소속감을 느끼게 해. 근데 어떻게 느끼게 해야지? Participating in the process of product development. 제품 개발 과정에 참여시키면서 내가 말이나 내가 그 사람을 존중하는 위하는 행동을 보여줌으로써 이 사람이 나한테 들어오게 해라 그랬지. 얘가 직접 참여하면서 팀으로서 느끼게 하라 그랬어? 아니, 콤마 앞에까지는 그러려니 해. 이 뒤에는 완벽히 달라. 내가 입 잘 털고 내가 그 사람들 생각하고 내 입장을 보여줘야 된다 그랬잖아. 근데 여기서는 걔가 직접 하게 하래. 예, 여기가 완전히 나가리죠. 사 번이 정답입니다. 그다음 오 번은 이제 당연히 맞는 말이겠죠. Product, 물건들은 여기가 동사. 첫 번째, 변화할 수 있어. 두 번째, 조정될 수 있어. 언제? 만약 그 물건들이 are not functioning, 제 기능을 못한다면 그게 변해야 될 수도 있고 조정이 될 수도 있어. 그렇지? 바뀌고 이것저것 한번 다시 만들어 볼 수도 있지. 하지만 rallying point, 집합 지점은 Align with는 뭐뭐와 같은 선상에 있다요. 뭐뭐와 같은 선상에 있다. 뭐와 같은 선상에 있지? The values and meaning. 어떤 가치라든가 의미와 동일선상이다. 야, 뭐? 당신이 행동하는 것에 있는 가치나 의미들과 동일선상이다. 네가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니한테 몰려드는 거다야. 다시 내가 팔아먹는 건 말 그대로 물건들, 내가 팔아먹는 건 쓸모없으면 딴 걸로 바꾸고 사면 끝이야. 예를 들어 내가 그 아까 계속 말한 그 옷가게 예시 있지? 그 할머니가 결국에 나한테 옷을 샀어. 옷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선택지가 두 개야. 첫 번째, 그냥 그 옷 갖다 버리고 딴 데서 새로 사. 첫 번째. 두 번째는 그 옷을 갖다 버리는 건 똑같아. 바뀌겠지. 바뀌고 조정된다는 게 안 쓰면 되는 거예요. 갖다 버리고 새 걸 사긴 사. 아, 다시 다시. 일단 갖다 버리긴 갖다 버리는데 딴 데서 새로 살 수도 있어. 그게 이거지. 바뀌고 조정되는 거. 두 번째, 갖다 버리고 새로 사긴 사는데 나한테 연락을 굳이 해. 이거랑 비슷한 건 있나? 이렇게. 두 번째는 왜 연락했을까? 내가 행동을 그 사람한테 잘 말했으니까 처음 산 게 별로였어도 아, 그래도 일단 한번 믿어보자 했다 이거겠지. 그러니까 내 사람으로 만들면 옷이 별로야. 당연히 그냥 너무 쓰레기야. 제 기능을 못해. 허리가 괜찮아질 거라니까 허리가 하나도 안 괜찮아져. 옷을 버리는 건 당연지사고 다른 옷을 사야 돼. 근데 나한테 사냐 혹은 딴 데 가서 사냐는 내가 하기에 따라 달려있다라는 거야. 내가 하기에 따라 달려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나한테 모여들 거다라는 말이지. 이게 그래서 집합지점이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 사 번은 뭐야? 지가 직접 해보라고 해서 틀린 거예요. 원래는 내가 알아서 하고 내 행동에 대해서 몰려드는 건데. 오케이? 자, 좀 꺼주고.